고구려의 영웅 광개토대왕. 그의 이름은 영토를 크게 넓힌 왕이라는 뜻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정복 군주 앞에는 강력한 라이벌들이 버티고 있었죠. 바로 동쪽의 왜 그리고 북쪽의 거란입니다. 먼저 왜는 한반도 남부와 백제를 지원하며 신라를 괴롭혔습니다. 광개토대왕은 이를 좌시하지 않았죠. 그는 신라의 요청을 받고 오만 대군을 이끌어 왜를 물리쳤습니다. 이 전투로 신라는 고구려의 굳건히 의지하게 되고 왜의 세력은 한반도에서 크게 약화됩니다. 하지만 북쪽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거란 세력이 고구려 국경을 위협하고 있었던 겁니다. 광개토대왕은 거란까지 격파하며 고구려의 북방 안정을 다졌습니다. 동쪽, 서쪽, 남쪽 사방의 적을 무찌른 셈이었죠. 결국 광개토대왕은 한반도와 만주를 아우르는 대제국을 만들어냈고 그의 활약은 오늘날까지 전설처럼 전해집니다. 라이벌이 있었기에 더욱 빛났던 광개토대왕의 업적, 정말 멋지지 않나요? 역사 속 거대한 맞대결, 광개토대왕과 왜 그리고 거란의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